먼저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김천대학교를 이끌며 지역 인재 양성에 큰 역할을 하고 계시는 윤옥현 총장님, 김천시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배낙호 시장님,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여 지역 발전을 위해 힘쓰고 계시는 나영민 시의회 의장님, 평생교육을 통해 지역사회의 배움의 문화를 선도하고 계신 박고생 평생교육원장님, 그리고 정태순 명예회장님을 비롯한 고문님들 감사드립니다.
저도 가슴이 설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멋지게 하시고 오신 모습을 보니까 저도 벅차오릅니다. 오늘 정말 아름다운 밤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날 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쁘신 중에도 우리 부드러운 카리스마 우리 배낙호 시장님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네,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일심동체 누굽니까? 예, 도명조 우리 고모님이 고요. 오늘도 우리 나영민 시의장님 김천대학의 총고문이면서 또 이렇게 늘 큰 일을 하고 계심에 늘 뒤에서 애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김천대학 여성아카데미가 지금까지 있도록 임원 여러분들, 그리고 박기수 회장님들 올해 정말 잘했죠? 어느 해보다도 어느 해도 왜 고문님 경오년 붉은 말의 해라고 합니다. 그 코리아 트렌드 2021 김양도 교수님께서 2026년도 트렌드를 Horse power, 말의 힘찬 다리로 힘차게 달려가는 그 힘의 다리는 말의 힘처럼 힘차게 차서 끌고 가야 된다 하는 것을 2020년도 트렌드.